네, 안녕하세요. 리니지w 군주 이야기입니다. 네, 오늘은 그 영상을 한번 좀 마무리를 해야겠죠. 자, 우리 쌀먹 캐릭 무술대회. 쌀먹 캐릭 무술대회. 자, 오늘 준결승전 다 뛰어가고 있죠. 예, 오늘은 멋들어지게 그 말하는 섬의 결투장에서 준결승전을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보였어요. 자, 오늘 경기는 준결승전 기사 대 기사, 기사 대 기사, 검은 7태양 양손검하고 7 맹약의 대검인가요? 이렇게 해서 붙을 거예요. 간섭파랑 충격파. 자, 누가 먼저 대결 시작. 바로 자, 보시면은 예, 간섭파가 이기네요. 간섭파가 태배검을 맹약의 대검. 간섭파가 충격파 따라갔어요. 간발의 차로 간섭파가 이겼다. 맹약의 검이 이겼다. 2차 대결 바로. 자, 이번 선빵은 충격파가 태배검으로 선빵을 날렸어요. 몇 초 차이 안 나요. 그냥 일단은 선빵 때리면 유리하다. 태배검, 태배검, 태배양손검. 태배양손검이 이겼고, 자, 이제 마지막 3차 대결 바로 또 시작을 해볼게요. 자, 동시에 공격을 했어요. 자, 간섭파의 맹약의 대검, 충격파의 태배양손검, 누가 이길까? 맹약의 대검이 이기겠네요. 충격파, <laughs> 충격파, 예, 밀려요. 네. 이렇게 해서 일단 준결승전 우승자는 간섭파. 수고하세요.